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젠 크렘린궁 내부에서 소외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위크는 미국 시간으로 십이일 미국 전쟁연구소, 그러니까 아이에스더블유의 십일 일자 보고서를 인용해 가지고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의 언론, 소셜미디어 같은 내러티브, 이른바 정보 공간에서 크렘린궁의 통제력이 갈수록 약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아이에스더블유 이날 보고서에 따르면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이 최근 현대 정보 인지 전쟁의 실제적 기술적 양상 이런 포럼 토론에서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 정보 공간에서 중앙 집권적 통제력을 내어줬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구소련 시절에는 정보기관이 이 정보 공간을 중앙 집권적으로 통제했는데 크렘린궁은 이런 스탈린식 접근법을 재현하지 못했다라고 자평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크렘린궁은 작년 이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직후부터 이번 전쟁을 정당화하는 내러티브를 개발해서 일 년 넘게 자국민에게 지속적으로 주입해 왔습니다. 서방이 우크라이나의 나치 정권을 지원하고 있고 러시아는 여기에 항거하는 특수군사작전을 벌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그들 주장의 핵심입니다. 이 같은 정치 선전을 확산하기 위해서 러시아는 언론과 소셜미디어 같은 이른바 정보 공간을 적극적으로 통제하는 방식으로 활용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러시아 정부의 정책 취지하고 부합하는 정보를 적극적으로 유통하고 이에 반하는 정보는 통제하는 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런 정보 공간에서 푸틴 대통령의 장악력이 약해졌다고 정부 핵심 관계자인 외무부 대변인이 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례적으로 시인하고 나선 겁니다. 뉴스위크는 이와 관련해 가지고 푸틴 대통령이 특별군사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일 년여가 지난 지금 이 러시아가 당초 계획했던 대로 전쟁이 진행되지 않으면서 크렘린 내부에서 내분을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결국 이런 내분으로 인해서 크렘린궁 내의 내러티브에서 푸틴이 갈수록 소외되고 있다는 것이 뉴스위크의 진단입니다. 자하로바 대변인은 같은 토론에서 이런 장악력 약화의 원인으로 크렘린궁의 불특정 엘리트의 내분을 거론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끈다, 이렇게 아이에스더블유는 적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크렘린궁 내부의 권력 암투설을 사실로 확인해 준 셈이 아니냐 하는 지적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아이에스더블유는 이어서 푸틴 대통령의 이너서클 사이에 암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점, 시간이 지날수록 러시아가 정보 공간에 대한 통제력을 다른 주체들에게 내줬다는 점, 푸틴 대통령이 이를 되찾기 위해 결정적 행동을 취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 이런 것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자하로바 대변인이 이 시점에서 그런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이에스더블유는 그동안의 크렘린궁의 전쟁 수행 능력을 고강도로 비판해온 극단적 전쟁 옹호론자 군사 블로거들의 비판을 잠재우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은 최근 바흐무트 같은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을 중심으로 눈에 띄는 성과 없이 장기간 소모전을 이어가고 있지요. 군사 블로거들은 이걸 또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십일 일에 이 아이에스더블유 보고서에 대한 뉴스위크의 보도는 파장이 컸습니다. 당황한 자하로바 대변인은 십이 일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아이에스더블유의 십일 일 보도 내용은 전면적으로 가짜뉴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아이에스더블유는 자하로바 대변인과 관련된 십일 일의 보도 내용은 러시아의 한 언론과 그 패널에 참석한 군사블로거가 확인해준 내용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민감한 내용이 서방 언론을 통해 퍼져나가니까 당황한 이 러시아 외무부가 이 불을 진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러시아 내의 또 다른 군사 블로거도 사실상 자하로바의 발언을 인정하면서 러시아 내부의 권력투쟁 및 푸틴의 입지 약화는 정설로 굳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자, 이렇게 러시아 권력 내부에서 푸틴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다는 말들이 나도는 가운데 용병그룹 바그너의 수장 에브게니 프리고진과 러시아 군부와의 갈등은 점점 점입가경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프리고진은 지난 구 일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에 올린 글에서 바그너 부대에 더 많은 탄약을 제공해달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한 일 때문에 크렘린궁이 연락 채널에서 자신을 배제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 러시아 정부의 모든 연락 채널에서 차단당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내가 탄약을 요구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들은 정부의 특별 전화선을 끊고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기관들에 출입할 수 있는 통행증도 차단했다 그러면서 이제 언론을 통해서만 더 많은 물자를 요구할 수 있게 됐고 아마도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프리고진의 이날 메시지는 그와 러시아 정부 관리들 사이의 불화를 보여주는 일련의 징후들 가운데 가장 최근에 나온 것입니다. 프리고진은 지난 육 일에도 바그너 부대에 대한 탄약 지원 부족 문제를 지적한 후에 이 우크라이나 내 러시아군 지휘본부 출입을 거부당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문제는 막강한 군대를 보유한 바그너의 프리고진과 러시아 군부와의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지의 여부입니다. 지금 바그너 그룹이 사투를 벌이고 있는 바흐무트 전투에서 승리 또는 패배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도 그 후유증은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바그너 그룹이 바흐무트에서 승리한다면 당장 러시아군 전체의 지휘권을 놓고 갈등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요. 패배하게 된다면 그 패배의 원인을 러시아 군부에 돌리면서 정면 충돌 양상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러니까 푸틴이 나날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뉴스위크는 십일 일 존 설리번 주 러시아 미국 대사의 말을 인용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별다른 승리를 거두지 못한 푸틴 대통령이 이젠 신변의 위협을 우려하고 있다라고 보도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설리번 전 대사는 에린 버넷이 진행하는 씨엔엔의 아웃프론트에 출연해가지고 이같이 밝히면서 푸틴이 안전상의 이유로 신변 경호가 강화되었고 또한 이동도 자유롭지 못해서 모스크바 외곽의 고급 저택에서 여자친구와 주로 함께 시간을 보낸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실은 지난 이월 이십팔 일 텔레그라프의 보도로도 확인됐습니다. 텔레그라프는 이날 칠십 세의 푸틴이 서른아홉 살의 올림픽 리듬체조 챔피언이었던 알리나 카바예바와 함께 모스크바 외곽의 대저택에 살고 있다라고 보도하면서 호화로운 대저택의 사진을 함께 공개를 했습니다. 자, 푸틴이 이렇게 개인 별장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그만큼 신변에 신경을 많이 쓴다는 것이고 러시아 외부의 공격만이 아니라 러시아 내부에서의 공격에도 대비하기 위한 조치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푸틴이 거주하는 별장 근처에는 에스 삼백을 포함해 가지고 미사일 방어망이 촘촘하게 배치되어 있고 인근에는 군부대도 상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가운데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숙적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쟁에서 고전하다가 결국 자신의 이너서클, 그러니까 핵심 권력층에 의해서 제거될 것이라고 예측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 일 주년을 맞아서 자국 언론인이 제작한 다큐멘터리 이어에 출연해가지고 러시아가 전쟁에서 밀리면서 푸틴 대통령의 취약점이 드러날 것이고 어, 그러면 그의 주변인들이 그에게 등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포식자들은 포식자, 그러니까 푸틴을 잡아먹고 살인자들은 살인자, 푸틴을 죽이려고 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렇게 할 때 정당화할 이유를 드려야 할 것인데 그게 먹힐 수 있겠지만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이런 발언은 푸틴 대통령의 측근 대부분이 그와 수십 년간 연을 이어간 국가보안위원회, 그러니까 케이지비 출신 강경론자들인 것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위크는 이 소식을 전하면서 최근 몇 달간 러시아군이 전쟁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한 채 역사적인 손실을 보는 와중에 푸틴의 이너서클 사이에서 그에 대한 실망감이 새어나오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랐다라고 짚었습니다.
물론 푸틴의 최측근들이 푸틴 덕분에 지금의 지위와 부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쉽게 등을 돌리지는 못하겠지만 전쟁에서의 패배는 군부 갈등과 맞물리면서 이 러시아 내부에서 대혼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푸틴 자신도 전쟁에서 지게 되면 그만큼 후폭풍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하는 걸 잘 알고 있다는 그런 뉘앙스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푸틴은 지금껏 이십삼 년 동안 러시아를 안정적으로 통치해왔지만 스탈린 이후에 자국 영토가 공격을 받는 첫 지도자라는 점에서 이 푸틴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주목됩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